오늘 이렇게 2021년 맞이해서 새롭게 위드 코로나 시대에 도시관광의 회복, 전환, 또 연결이란 관점에서 다시 한번 지속가능한 삶, 지속가능한 관광, 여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한 이 공정관광 포럼을 개최하고자 합니다.
야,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잡은 이 세 가지 키워드가 <laughs> 굉장히 적절하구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학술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저걸 우리 세 가지 키워드로 보면은 그 분류가 조금씩은 달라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회복의 차원에서는 연결과 공동체를 위한 제도인데요. 공정관광 조례와 같은 것도 이런 제도의 측면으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의지의 차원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또 살아있는 어떤 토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무례하게도 그냥 막 찔러대겠습니다. 공정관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먼저 좀 이렇게 말씀 부탁드립니다.
사실 트래블이라는 어원이 시작이 travail, 다시 말해서 고통, 노동 이런 단어에서 왔다는 걸 제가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여행 지역의 고통과 노동이 된다면 상당히 큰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행 지역도 행복한 여행이 되면 어떻겠는가. 그것이 지속 가능한 관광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
그래서 이제 전환이 되어 갈 때 공정관광이라고 하는 어떤 제도적 기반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좀 주사요법으로, 수술요법이 아니고 주사요법으로 가지고 가는 것이 회복 단계에서 새로운 어떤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들어가는 한 방법일 수도 있겠다.
관광은 멈췄지만 여행은 멈추지 않았다. 저는 코로나 2년의 <laughs> 시간을 이렇게 압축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이 코로나 2년의 시간 동안 저처럼 동네를 여행하거나 지역을 여행하거나 또 집에 머물지만 관광에 대한 컨텐츠와 기록들을 찾고 미래의 여행을 지금 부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준비하는 여행자들은 코로나 이후에 어떤 <laughs> 여행을 하기를 원할 것인가.
음.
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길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이런 관점에서 옛날 생각만 하고 관광산업이 회복 얘기를 했을 때 그 답이 뭐냐? 관광산업이 우리 사회 전반에 와서 첨단 산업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전환의 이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공정관광의 플랫폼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만들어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동안은 우리가 포럼을 하면 항상 시간에 쫓겨서 <laughs> 이야기들을 다 나누지 못했는데 대신 집중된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또 패널과 온라인에서도 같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깊이 있는 포럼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나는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고 당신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. 따라서 우리는 함께라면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